안녕하십니까.
했어요.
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
그는 다정한 얼굴로 다가왔다. 팬이라고 말했고 건달이었지만 이제는 착하게 산다고 했다. 와인바에서의 만남. 그가 권한 샴페인 한 잔. 그 한 잔이 모든 걸 바꿔놓았다. 기억은 끊겼고 눈을 떴을 땐 낯선 호텔방. 그의 옆자리였다. 사진 한 장. 그는 그것으로 날 올감했고 협박했고 조롱했다. 나는 지우고 싶었다. 그날의 기억도 그 남자도. 하지만 그를 마주한 순간 다시 짓밟혔다. 나는 정숙한 아내였고 조용히 살아온 사람이었다. 하지만 이 도시에선 진실 따윈 아무도 듣지 않았다. 사람 너무 의심하지 마. 끝까지 믿고 사랑을 베풀면 언젠가는 바뀌게 돼. 그게 아니었어.
야, 너 아직도 몰라?
내가 믿었던 그것이 나를 무너뜨렸다.
그 사람 건달이었던 거 나도 알아. 뭐 의심하고 경계하는 거 안 좋아. 사이다 한 잔만 주세요.
에이, 좋은 술 마시고 사이다 같은 거 마시는 거 아닙니다.
거든요.
네, 주십시오.
아니요?
괜찮아요. <laughs> 아, 연락 안 돼서 걱정했네. 유정이가 수줍음이 많구나.
제가 취하면 집에다 데려다 주셔야지 왜 호텔로 데려가요?
자기야, 괜찮다.
그냥 잊어주세요. 네?
나한테 안 그래도 되니까 그만하고 속꼬리 보냈으니까 구워 먹어. 자기 남편 어떻게 생겼나 볼 겸 갔지. 걱정 마. 자기 남편 아무것도 몰라.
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? 오빠, 전화 온다. 아, 선배님! 정말 왜 이러시는 거예요?
2시에 아쿠아 호텔 로비에서 만나.
다는 거 찍은 거 맞죠?
모른다니까.
2시에 보자면서요. 1시간 지났어요. 제가 거길 왜 가요?
그럼 오지 마. 우리 처음 사랑한 날 기념으로 찍은 거잖아.
아니, 사랑한다면서 이게 사랑이에요?
너도 나 사랑하면서 왜 안 믿어, 너 자신을. 우리 사랑을 지켜주는 수호천사야.
사람 의심하고 그러면 안 돼요. 끝까지 믿고 사랑을 베풀면 모든 게 바뀔 거예요.
누나 무슨 일 있구나.
강세야, 우리 딸한테 전화 온다.
엄마, 어디야?
엄마 가는 길이야. <laughs> 당연히 사가야지.
거지꼴로 나오더라고. 오늘 델타 줄라 했더만 뭐 말도 못 붙이겠더라고.